슬기로운 중국 문화 생활. 大家好, 슬기로운 중국 문화 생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중국의 금기 사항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고 가시는 거 아시죠? 중국어로 忌讳,忌讳, 기피하다, 꺼리다 라는 뜻이에요. 중국에서는 하면 안 되는 것들, 중국인이 좋아하는 것 또는 그 반대로 싫어하는 것 등을 여러분께 알려드릴까 해요. 특히 중국 사람과 교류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그 첫 번째입니다. 茶七酒八, 茶七酒八란 표현이 있어요. 즉, 차를 따를 때는 칠할을 채우고 술은 팔할을 채운다는 뜻이에요. 술을 넘치게 따르는 것은 금기사항 중 하나랍니다. 그럼 차나 술을 왜 가득 따르지 않는 것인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는 나머지 삼 할, 이 할은 사람의 정으로 잔을 채운다는 의미가 있다고 해요. 재밌죠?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요. 혹여 중국에서 병문안을 가실 경우가 생긴다면 되도록 오전에 다녀오도록 하세요. 혹은 밝은 낮에도 괜찮습니다. 다만 저녁은 피해서 가시는 것이 좋아요. 해가 질 무렵 병문안을 가는 것은 그 사람에게 죽으라는 의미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중국인들은 저녁에 병문안을 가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중국인이 선호하는 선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관이에요. 관을 어떻게 선물하지? 사실 저도 궁금해요. 그런데 관을 선물하는 것을 최고의 선물로 여긴다고 해요. 왜냐하면 관이라는 것이 비록 죽음을 상징하긴 하지만 중국에서는 관은 벼슬하다라는 짜이관, 짜이관하고 발음이 같아서 중국인들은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네요. 신기하죠? 이어서요. 음력 칠월, 양력으로 따지면 팔월쯤 되겠죠? 음력 칠월을 귀신의 달로 여겨서 아주 싫어한답니다. 결혼식, 개업일 이와 같은 길일을 택할 때는 음력 칠월을 피해, 피해서 정하곤 해요. 혹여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사를 지낼 때 제사상에 올리지 못하는 곡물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비늘이 없는 생선이에요. 곡물에 사용되는 고기나 생선은 반드시 껍질이나 비늘이 있어야 한다고 해요. 장어와 같이 비늘이 없는 생선은 절대 사용이 불가하답니다. 중국인들은 비늘이나 아가미가 떨어진 생선은 온전한 생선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를 그대로 제사상에 올리는 것은 조상이나 신령에 대해 정성을 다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이어서 콩으로 만든 두부는 제사 곡물로 사용되는데 중국어로 두부를 豆腐,豆腐. 이때 후 같은 경우는요, 부유하다의 후하고요. 그 다음에 음, 후, 복이나 행복을 뜻하는 후란 한자의 발음과 같아서 재운을 상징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아주 선호한다고 하네요. 듣기로 예전에는 집들이 선물로도 두부 선물을 많이 했다고 해요. 집안에 복 많이 들어오길 바라는 마음에서요. 한국과는 좀 사뭇 다르죠. 젓가락은 중국 민속 문화에서 식사 도구라는 기능적인 의미 이외에도 자식을 기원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젓가락은 중국어로 콰이즈, 콰이즈라고 하는데요. 아들을 빨리 바란다라는 한자 콰이즈, 콰이즈와 발음이 비슷하죠. 음. 그래서 중국 전통 혼례에서는요, 젓가락이 신부 쪽에서 신랑에게 보내는 혼수 품목 중 하나였다고 하네요. 무엇이? 젓가락이요. <laughs> 이어서요. 혹 집에서나 또는 다른 이에게 간단한 식사 대접을 할 때 계란 반찬을 해서 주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가요? 그럴 때 계란 두 개를 같이 붙여서 내지는 마세요. 계란 두 개를 중국어로는 얼단, 얼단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멍청이, 얼간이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계란 두 개를 나란히 식탁에 내놓지는 마세요. 하나하나 따로 내놓는 건 상관없어요. 두 개를 나란히 식탁에 내놓는 건 어쩜 오해를 살 수도 있으니까 이건 조심하면 좋겠죠. 중국, 특히 홍콩에서는요, 사업상 꽃 선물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어, 몰리, 그러니까 말리꽃, 그대로 우리나라 그 재스민이라고 하죠. 자스민꽃 하고요. 매화 두 가지 꽃은 선물하지 않아요. 자스민 같은 경우는요, 중국어로 몰리라고 하는데, 몰리화라고 하는데요. 이건 이익이 없다라는 한자와 발음이 유사하기 때문에 기피하는 꽃이고요. 그리고 매화 같은 경우는요, 매화를 중국어로 매화라고 하거든요. 이때 매화의 메이 같은 경우는요, 재수 없다라는 따오메이의 메이하고 발음이 유사해서요. 사실 거의 똑같죠. 음, 발음이 같아서 어, 그래서 역시 매화꽃도 선물로는 기피한다고 하네요. 중국인들은 어, 미신 가운데서요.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믿는 미신 가운데서 하나가 바로 양띠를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그들이 생각하는 양의 일생은요, 평생 남에게 베풀기만 하는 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젖을 주고 털은 자라기만 하면 깎여나가고 심지어 고기가 되어 희생되는 그야말로 일생이 기구하다 하여 양띠는 사나운 팔자란 인식이 있어요.
여기까지 중국의 금기사항 열 가지 정도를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有意思吗? 재밌으셨나요? 그럼 질문, 오늘 퀴즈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십이지 가운데 일생 모든 것을 주기만 하고 마지막에 고기로 생을 마감하는 이 동물의 이미지 때문에 이 띠를 싫어해요. 과연 무슨 띠일까요? 끝까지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네, 답을 아실 거예요. 답은 댓글에서 확인하겠습니다. 방송 마무리 전 여러분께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릴게요. 현재 맛있는 스쿨에서 에이치에스케이 단과 모든 수업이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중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해당 실물 교재도 무료로 증정한다고 하니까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방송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미처 누르지 못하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大家我们下次再见。